누구나 살아가면서 한번쯤은 인생역전이 될 만한 로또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게 실제 복권이 될 수도 있고 부동산인 아파트가 될 수도 있는데요. 특히나 대한민국 사람 누구나 선호하면서도 논란의 여지없는 일 등 상급지로 꼽히는 강남이라면 기대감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지역이다 보니 당첨만 되면 기본적으로 수억대의 차익을 얻어가는 단지이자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았던 바로 그 현장이 공식 모집공고 발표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소식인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체크하고 마치겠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내년에는 이곳 말고도 다섯 개의 로또 청약이 서울 강남에서 나올 예정인데요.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매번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을 들락날락 할 필요 없이 정확한 공고가 뜨는 대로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파트 이름은 신반포 메이플자이이며 저희 채널에서도 지난번에 한번 다뤘던 현장이기도 한데요. 원래는 올해 말에 청약 일정에 들어갈 예정이었으나 건설사와의 공사기간 협의 문제와 분양가 산정 문제로 인해 한두 달 정도 연기되었었습니다. 가장 최근인 이번 달 십이월 이십일일에 서초구 분양가 심사위원회에서 조건부 승인이 떨어졌으며 세부 조정을 거쳐 빠르면 일월, 늦어도 이월에는 시작한다는 방침인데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이천이십사 년 강남에서 가장 처음으로 분양하게 될 아파트로 보여지며 그런 만큼 어마어마한 관심과 화제를 몰고 오지 않을까 합니다. 신반포 메이플자이는 서울 서초구 잠원동 일원에서 공사 중이며 우리에겐 한신 사지구 재건축으로 더 알려진 선시공 후분양 단지인데요. 지하철 삼 호선 잠원역과 딱 붙어있는 위치이고 강남 지역에서도 노른자 입지이기에 상권이나 교통, 편의시설 설명조차 필요 없을 듯합니다. 삼십오 층 이십구 개 동 삼천삼백칠 세대로 이십오 년 입주 예정이고 사십삼 타입부터 일육오 타입까지 다양한 구조이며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은 임대주택 백구십오 가구를 제외한 백육십이 세대에 불과한데요. 중대형 타입은 모두 조합원이 가져갔으며 이번에 풀릴 일반 세대들은 전용 사십삼 타입과 오십구 타입 정도만 있다는 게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워낙에 물량이 적고 중소형 위주로만 청약을 할 수 있어서 당연히 미분양이니 줍줍이니 하는 말들은 나오지 않을 것이며 경쟁률 또한 역대급이 예상되니 삼 대가 덕을 쌓은 사람도 안 되고 전생에 나라를 한두 번 정도는 구한 사람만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체크해 보겠습니다. 조합에서 서초구청으로 보낸 평당가는 육천팔백만 원이었으나 미세한 조정을 거치는 조건으로 승인이 되었다고 하니 대략적으로 육천오백만 원에서 육천육백만 원 선에서 확정이 될 텐데요.
이는 대한민국 역대 최고 분양가였던 래미안 원베일리보다 일천만 원 정도 더 높아서 아마도 그 기록을 깨는 단지로 기록되겠지만 주변 최근 매매 시세들을 보고 있자면 최소 수억대에서 많게는 십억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안전마진이 있는 가격이기도 합니다. 액면가로 계산해보면 오십구 타입 기준 분양가로는 십육억대로 나올 것 같으며 이것저것 옵션과 확장비, 중도금 이자까지 하면 십칠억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하는데요. 저처럼 빈민이자 돈 없는 분들에게는 그저 부러운 남의 집 잔치일 뿐이지만 그들만의 리그라 불리는 강남에서는 노리는 분들이 줄 서 있을 만한 물건입니다. 특히나 올해 입주를 시작한 바로 옆집 래미안 원베일리의 같은 면적 실거래가가 이십구억 내외로 잡히고 있어 당첨만 된다면 십억 정도의 차익은 우습게 가져갈 것으로 보이며 아무리 요즘 부동산 분위기가 보합세라 하여도 최소한 강남이라는 이름값 탓에 수억대의 마진은 무조건 나오는 현장일 거고요. 그래서 총알만 있다면 앞뒤 안 가리고 덤벼볼 만한 아파트입니다. 다만 분양가 상한제인 만큼 제약도 있는데요. 전매는 당연히 불가능하고 실거주 의무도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하는데요. 거주 의무 폐지 법안이 계속 헛돌고 있는 것으로 보아 일단은 단순 단타 투자보다는 실거주로 그리고 멀리 보는 투자로만 생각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물론 이번 주에 급하게 거주 의무 법안이 처리될 수도 있다는 말이 떠돌기는 하지만 언제까지나 보수적으로 그리고 만약을 대비하는 마음으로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또한 청약 자격도 서울 거주 무주택자가 가장 유리할 테고 일부 돈 있는 젊은 영앤리치들이라면 특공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돈 없는 저와는 전혀 상관없는 분양단지라서 부러운 마음을 감추고 억지로 억지로 흠을 잡아보자면 한강 조망이 조금 어렵다는 부분과 경부고속도로 소음 등의 단점이 있다는 것 정도이며 나는 돈은 넘쳐 흐르는데 이상하게 강남은 싫다는 분들은 패스하셔도 좋을 듯한데요. 추가로 내년 이십사 년에는 강남 로또 분양만 대여섯 개가 대기 중이니 총알이 되시는 분들은 하나만 걸려라 하고 이것저것 다 넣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위치도 다 거기서 거기이고 차원이 다른 서울 강남 노른자 위치이기에 이놈이나 저놈이나 큰 차이 없어 보이고 안전마진도 공통적으로 수억대 이상은 돼 보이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수시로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접속하여 분양 공고를 체크해 보시기 바라며 일월이나 이월 중 공식적으로 시작되면 한 번 더 다루어 보겠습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 분양정보 및 줍줍 할인 현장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